안녕하십니까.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질 한상현이라고 합니다.
가자이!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무료로 캐시 아이템을 얻을 수 있다고 해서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 캐시 아이템은 상점에 판매하고 있는 무려 만 이천팔백 원의 카트바디를 얻을 수 있다고 하고요. 다른 아이템들도 얻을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과연 그 상자는 뭘까요? 가위바위보에 있는 노란 리본 상자입니다. 이 상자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카트바디 그리고 뭐 여러 아이템들을 준다고 하는데요. 상자 안에서는 어떤 아이템들이 나오는지 오늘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 개가 지금 모여있고요. 바로 갑니다. 일단 동화의 지팡이 같은 경우에는 시나리오에서, 오 뭐야, 바로 나왔어! 야, 이거 개해잔데? 아니 뭐 말하자마자 나와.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코튼 에스알알도 나오고 동화의 지팡이, 동화의 지팡이로 말할 거가 <laughs> 야, 이거 또 나오는데요? 동화의 지팡이 X 같은 경우에는 시나리오에서 얻을 수 있었던 유일한 카트바디로 지금 여기서도 뿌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튼 에스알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점에 판매하고 있는 카트바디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가자.
근데 그 이외에도 뭐 코인도 많이 나오는데요? 저도 이번에 이걸 지금 처음 까보는 거기 때문에 여기 안에 뭐가 나오는지 어떠한 종류들이 나오는지 저는 잘 모릅니다. 지금 이-, 와, 미친! 뭐야! 야, 확률 미쳤는데? 지금 스무 개도 안 깠는데 코튼 에스알알 무제한 이미 나왔거든요? 여러분들이 또 당장 해야 되는 뽑기가 나왔어요. 이거 지금 여러분들 상자를 모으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만 이천팔백 원을 지금 쓰기 싫으시다 그러면은 가위가위보를 통해서 노란 리본 상자를 얻으신 다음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노란 리본 상자의 드럼 확률이 워낙 나쁘지가 않아요. 어, 뭐 코인도 얻을 수 있고 여기 지금 다른 카트바디들도 좀 나올 것 같거든요. 좀 계속 까보도록 할게요. 와, 블루 마스터리 기어도 주고요. 지금 자물쇠 뭐 이런 거는 이제 뭐 기간제 합성할 때 사용하라고 이제 자물쇠도 이제 막 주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밸런스적으로 준다라고도 여러분들이 봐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기간제 카트바디를, 아니 뭐지? 아니 넥슨 요즘 너무 잘 뿌리는 거 아니야? 아니 나 만 이천 원 주고 샀는데 진짜. 아, 내가 흑우가 됐네. 와, 그리고 이제 노란 리본 상자 같은 경우에는 가위가위보 하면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일 퀘스트나 이런 거 깨시고 게임만 하셔도 지금 얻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계속 나오죠? 아니 여러분들도 배 아플 게 아니라 님들 지금 퀘스트에서 이거 얻어요 빨리. 봐봐요, 코인도 떠. 와, 엑스에프티도 뜬다. 피티랑 에프티 지금 뜨는 거 확인했고, 나는 여기에서 코튼 에스알알을 주는지 몰랐어. 근데 모든 유저분들도 그럴 거야. 여기에서 코튼을 줄 거라는 예상을 못 할 거지. 그래서 이 영, 이런 영상을 찍어 올려주면 아, 매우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진짜. 네, 이거는 지금 가위바위보로 노란 리본 상자를 얻는 방법, 그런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 기간제는 여러분들 그냥 코 파면 나와요. 어, 기간제는 그냥 코 파면 나오고, 어, 무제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한 삼십 개 만에 얻었었죠, 저희는. 아, 동화의 지팡이도, 근데 동화의 지팡이는 어떻게 보면 기간제만 나와도 되는 이유가 기간제 합성을 통해서 이제 무제한을 만들면 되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은. 와, 뭐야, 왜 이렇게 플라즈마를 많이 줘? 지금 여기 보면은 살짝 그건 것 같아. 코튼이랑 이제 뭐 플라즈마 뭐 이런 애들 빼고는 뭐 나머지는 그렇게 좋은 아이템들이 안 나오는 것 같기도 한데, 뭐 코튼을 얻을 수 있다는 이유만으로 이거는 충분히 해도 될 것 같아. 일단 뭐 끝까지 볼게요. 뭐 끝에 뭐 진짜 더 좋은 아이템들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골든 플랜트 상자. 응? 뭐야? 야, 여기서 축구공을 왜 뿌려? 와, 뭔데? 아, 합성뿐만 아니라 여기서도 축구공을 지금 뿌리네요. 야, 이거 진짜 해야겠는데요? 도넛 알바생 라리. 일단 이 캐릭터도 지금 계속 기간제로 나와주고 있고. 와, 또 두 대야. 야, 미친. 아니, 야, 그거 얼마 든 거야 지금? 만 이천팔백 원 두 개면은 거의 이만 오천 원인데? 야, 이만 오천 원 이득 봤어. 아, 이거 내 아이디 아닌데. 아, 아, 티타늄 기어 십 코인. 나 만 이천 원 괜히 질렀다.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괜히 질렀다는 생각하면은 이게 또 이제 우울해진단 말이죠? 잘 질렀어. 음, 잘 질렀어. 잘 질렀어. 잘 질렀어. 진짜, 씨. 아이씨, 진짜. 아휴. 흑우 새끼. 아, 근데 축구공 나온 거 조금 소름인데? 아, 고릴라 자꾸 나온다. 아, 근데 어떤 사람들이 그러더라. 댓글에, 유튜브 댓글에 고릴라 나 닮았다고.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뭐냐, 나름 맞다고 해주겠습니다. 어, 나름 맞다고 할게요, 나름. 음, <clears throat> 아, 또 뭐가 맞는 말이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진짜 그러시면 이제 유튜브 분들도 그러신단 말이야. 와, 근데 이게 템이 이게 뭐 다른 거 같은 경우에는 엄청 안 좋은 게 나왔다가 좋은 게 나왔다 이러는데, 얘는 계속 준수한 아이템들이 계속 꾸준히 나와주고 있어. 뭔가 뉴비들에게도 필요하고 이제 유저 그냥 지금 계속 게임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필요한 아이템들이 계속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가장 그 중에는 이제 뭐 코인이나 플랜트 상자 뭐 이런 걸 빼놓을 수는 없을 것 같고.
아, 이걸로 부계 키우는 거. 오! 아, 또 나왔어? 예, 궁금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노란 박스가 좋아요, 빨간 박스가 좋아요 라는 질문들이 있을 텐데, 노란 상자가 훨씬 더 좋습니다. 어, 노란 상자가 훨씬 더 좋아요. 네. 근데 이걸로 무조건 뭐 본계에다가 해라 이런 것보다는 여러분들 부계정에다가 지금 이거 해, 이거 통해서 부계정 살리시는 것도 어, 나쁘지 않아 보여요. 가자. 아, 일단 알피카드, 알피카드도 이제 레벨업 하시는 분들, 이제 루찌카드는 이제 루찌를 얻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 충분히 좋은 이제 그런 아이템들이죠. 와, 축구공이랑 지금 이런 거 나와준다. 와, 근데 이거는 해볼만 할 것 같아. 나 아무리 봐도 이리 봐도 해야 돼. 지금 이분이 한 이거 지금 이백 개를 과연 이틀인가? 삼 일 만에 모으셨거든? 너희들도 조금만 공들이면 돼. 근데 이분은 에스브이아이피 핸드봉을 쓰셨고, 이제 두 가지 방법 있죠. 삼천 몇백 원을 써서 에스브이아이피 핸드봉을 사는 경우와, 아니면 그냥 오리지널로 퀘스트를 통해서 하는 경우. 근데 난 오리지널 퀘스트 하는 경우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어, 세이버 X도 뿌리고, 어, 등장해주네, 세이버 X. 아, 하루종일 게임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게임하면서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보석도 얻을 수 있으니까. 또 나 나왔네? 아, 동아의 지팡이 이거 며칠째인지 좀 봐야겠다. 꽤 많이 띄운 것 같은데? 뭔가 하나씩 락 풀려가는 느낌인 것 같아. 나오는 게 안 나오다가 갑자기 등장하니까 락 풀려가는 느낌. 지금 무료로 지금 이만 오천 원 개이득 받죠? 여기서 설마 한 대 더 나오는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 이제 더 웃긴 건 여러분들, 저기 티타늄 기어를 이렇게 주잖아요, 하나씩. 뭐 여기도 티타늄 기어 주고 뭐 계속 티타늄 기어를 주는데, 저런 아이템들을 까면 더 좋은 아이템들이 은근히 많, 많이 나온다, 여러분들. 티타늄 기어에서 백기사도 나오기 때문에 얘를 통해서 백기사도 얻을 수 있는 그런 이제 확률이 생기는 거죠. 아, 흑우봉 지르길 잘했다고? 부럽다, 얘들아. 그래, 난 생각을 못했어, 흑우봉을. 둔두두두둔두둔두둔두둔두. 와, 또 십오 일? 이 기간제로도 은근히 많이 얻어갔는데, 나? 하나 더 떠주나? 어, 에스알알 하나 더 떠주나? 에이, 설마. 음, 에이, 설마, 진짜.
그리고 여러분들 잘 보시면은 상단에 보시면 노란 리본 상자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구일까지입니다. 어, 칠월 말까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대한 빠르게 어, 하셔야 됩니다. 퀘스트나 이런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한 달을 거의 거의 한 달을 못 넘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빨리 하셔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 확률 보셨죠? 지금 제가 이백사십 개 정도를 깠는데 코튼 에스알알을 이제 세 대를 뽑았다. 기간제도 엄청 많이 뽑았습니다. 그리고 각종 필요한 아이템들도 엄청 많이 뽑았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 오십 개 정도만 모아놓으셔서 만약 까신다면 충분히 나쁘지 않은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코튼 에스알알 기간제, 이분이 코튼 에스알알이 없었어요. 못 사셨어. 근데 내가 지금 세 대 뽑아주고 기간제 구십 일짜리 뽑아주고. 가자. 자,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가위바위보에서 얻을 수 있는 노란 리본 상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상점에 이 만 이천팔백 원, 솔직히 이걸 좀 사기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제 어린 친구들은 만 이천 원 정말 비싼 가격이기 때문에 이거라는 것보다는 이렇게 퀘스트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가위바위보 이렇게 폭탄을 주거든요. 이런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얻으신 다음에 노란 리본 상자를 까서 코튼 에스알알을 얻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고요. 여러분들도 코튼 에스알알 뽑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